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합격노트는 송쌤의 공인중개사법 제 카페, 제 밴드에서 다운받으시고요. 오늘은 합격노트 47페이지 그 표에서 우리가 자격 취소랑 자격 정지까지 봤었고, 일단 자격 취소가 필수, 자격 취소는 다 외우셔야 돼. 나머지 애들은 뭐 그냥 읽어보는 거예요. 자격 취소는 외우시고, 이제 등록 취소부터. 등록 취소 누가 하죠? 등록관청. 업무정지도 등록관청. 이사가면 이전 후가 하는 거고, 등록 취소나 업무정지를 이전 전이 한다. X. 이전 전이 쫓아가서 하는 거 아니었잖아. 잡으러 다니는 것도 아니었잖아. 추노 X, DP X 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사무소가 이사가면 이전 후가 행정처분하는 거고, 등록 취소 업무정지를 이전 전은 서류를 송부하는 거였고, 행정처분 관련 서류 송부해서 이전 후가 행정처분한다. 그 내용. 그리고 등록 취소 밑에 있는 그 그림도 기억이 나야 되죠? 등록관청이 자격정지 사유 알게 되면 자기 윗사람에게 통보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윗사람이 자기가 못하면 다시 또 필요한 절차 이행하고 다시 통보하고, 그래서 응응 했던 거, 그거 이거 아니었던 거 기억이 나야 돼. 그리고 사전 절차 뭐가 있죠? 청문 취치, 취소 앞에 청문 취치, 청문 있다. 근데 반드시 청문 실시한다, 이건 안 된다 그랬죠. 사망회사는 제외. 그래서 청문 실시해야 한다는 맞지만 반드시 청문 실시한다, 이건 안 된다. 그리고 청문은 사전 절차예요. 취소한이 아니라 하고자. 하고자. 그리고 사후 절차는 5일장 없고요. 사유서 없어. 뭐만 있어요? 증반납 7일 이것만 있어. 증반납 7일. 자격 취소는 모든 게 다 있죠. 정지는 그냥 아무것도 없죠. 정지면 가만히. 등록 취소는 청문이 있어요. 그리고 증반납 7일 있어. 5일장 없고요. 사유서 없어. 예. 그리고 거기 사후 절차에서 동그라미 3번은 했던 거죠. 우리가 휴업 폐업할 때 했던 거예요. 그때 개인 사망, 법인 해산의 공통점은 절등치여서 등록 취소하는 게 공통점. 폐업 신고하는 게 아니라, 둘 다 폐업 신고하는 게 아니라 등록을 취소하는 거다. 공통점. 근데 차이점은 사망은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증반납이 없다고. 죽었는데 어떻게 반납을 해. 죽기 전에 간신히 반납하고 죽었다 말이 안 되잖아.
부활했다. 말이 안 되고. 회사는 죽지는 않았잖아. 흩어진 거지. 대표자 였던 자가 살아있죠. 추억 속의 대표자. 대표자 였던 자가 7일 이내 증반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증반납이 차이점. 공통점은 등록 취소하는 거 공통점. 폐업 신고하는 게 아니라 등록 취소. 차이점은 증반납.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업무정지. 업무정지도 등록관청이 하고 분사무소 업무정지는 누가 한다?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 그러니까 분사무소만 업무정지 줄 수도 있어요. 누가 하라고요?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 분사무소 관련 모든 일처리는 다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 그렇게 했던 거. 동그라미 2번과 동그라미 3번만 주의하면 되는데 이거예요. 자, 법인에서는 요 그림이 또 머릿속에 딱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제가. We are the world. 주된 사무소, 분사무소 합해서 이 전체가 뭐다? 하나의 법인 We are the world. 그래서 이런 거예요. 분사무소에서 사고를 친 거야. 분사무소에서. 그러면 사고 친 분사무소만 얘만 업무정지 줄 수 있다고요. 아니면 주된 사무소, 분사무소 합해서 이 법인 전체를 다 업무정지 줄 수도 있다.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이제 법조문이 이거야. 법인 또는 분사무소별로 업무정지를 명할 수 있다. 그렇게. 법인 전체 업무정지 줄 수도 있고, 법인 전체를. 사고를 친 그 분사무소만 업무정지 줄 수도 있고, 선택해서 업무정지를 명할 수 있다. 그러니까 뭐는 틀린 거냐면 분사무소별로 업무정지 명해야 한다. 얘는 틀린 표현. 왜냐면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분사무소가 사고 쳤을 때 그 분사무소만 업무정지를 줘라. 그거잖아. 선택할 수 있다니까요. 법인 전체 업무정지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분사무소만 업무정지 줄 수도 있고, 그게 법인 또는 분사무소별로 업무정지를 명할 수 있다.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제 주된 사무소가 사고 친 거야. 그러면 주된 사무소만 업무정지. 아니, 그런 건 안 돼. 자, 주된 사무소가 사고 치면은 그냥 법인 전체가 다 그냥 업무정지. 그건 선택하는 게 없어. 주된 사무소 사고 치면 법인 전체 그냥 업무정지. 근데 분사무소는 그 분사무소만 업무정지 줄 수도 있고 법인 전체를 업무정지 줄 수도 있고. 그렇게. 그리고 정지는 2분의 1 범위 안에서 가중 감경할 수 있는데 최장 길면 6개월. 자격정지, 업무정지 똑같아요. 2분의 1 범위 안에서 가중 감경할 수 있어요. 가중이 늘리는 거, 감경이 줄이는 거. 근데 가중 늘릴 때도 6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고. 정지는 최장 길면 6개월. 그렇게 하는 거고, 밑에 총 업무정지 기간은 6개월을 넘을 수 없다. 이것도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정지면 가만히, 청문 없다. 5일장 없다. 증반납 없다. 사유서 없다. 자격정지나 업무정지 가만히, 정지면 가만히. 그렇게.
그래서 이 표도 자주 읽어보셔야 되고, 다만 자격 취소는 외우셔야 되고, 아마 내년에도 또 나올 거다. 자격 취소 절차는. 됐고, 이제 앞으로 가서 45페이지에서 이제 3년 3천, 1년 1천 얘네들 정리해야죠. 자, 45페이지 우측 상단에 3년 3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3년 3천 또는이에요. 그러니까 징역도 살면서 벌금도 내라 이거 아니라 그랬어. 그럴 바에 그냥 사형이 낫다고, 죽여주라고, 깔끔하게 가겠다고. 너무 빡세잖아. 징역이면 징역, 벌금이면 벌금, 또는이니까. 그래서 무등록 중개업자 3년 3천, 무등록 중개업자. 무등록 중개업자에게 중개 의뢰한 중개 의뢰인은 공범으로 처벌 안 된다. 무등록 중개업자만 3년 3천 그렇게 했던 것도 기억이 나야 되고, 그리고 거짓으로 등록한 거, 부정한 방법 등록한 거, 이것도 우리 부정 시리즈 했던 거 기억나야 되는데, 제재는 사실 다 재방송이에요. 제재는 했던 거를 다 한꺼번에 모아놓은 거잖아. 이것도 했던 거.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은 제재가 세다고 절등치에다가 3년 3천, 절등치도 센데 3년 3천까지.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은 자격 취소만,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은 지정 취소만. 다만 얘는 하의한다고, 얘는 할 수 있다고. 자격 취소 하의한다, 지정 취소 할 수 있다. 3년 3천 그런 거 없어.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이 절등치에다가 3년 3천. 그래서 셋 중에서 가장 등신되는 건 등록이다. 등록이 가장 등신된다 등등. 제재가 세잖아. 제재가 이렇게 세니까 가장 등신되죠. 모르면 우리가 등신된다니까. 등록이 가장 등신된다 등등. 절등치에다가 3년 3천까지. 부정 시리즈에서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자격 취소만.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 지정 취소만. 3년 3천 그런 거 없다. 그거 했던 거고. 그리고 금지행위, 구금지에서 증거조작단, 그리고 제유해 그 5가지 3년 3천. 그래서 또 결론 이거야. 금지행위 체계도 돌고 돌아, 금지행위 체계도 돌고 돌아, 돌고 돌아서 결국은 이 머그인 거야. <laughs> 돌고 돌아서. 그래서 여러 가지 머그를 사용해도 역시 이게 제일 좋아요. 편해. 이게 스벅이. 돌고 돌아 체계도. 자, 1항, 2항 두 가지가 있고, 1항 구금지는 중개의뢰인 적용 안 된다. 제유해 5가지는 중개의뢰인 적용 된다. 제유해 제한하고 유도하고 방해하는 거, 유도하는 게 3가지니까 5개라 그랬어요. 요거 중개의뢰인 적용된다고. 이게 아직 안 나왔다고요. 제유해 이 5가지는 중개의뢰인 적용된다. 나머지는 중개의뢰인 적용 안 되고.
그리고 구금지에서 명초 판매 1년 1천, 증거조작단 3년 3천, 제유예 3년 3천. 그러니까 명초 판매만 1년 1천, 명초 판매, 명초 판매, 명초 판매, 명초 판매 1년 1천. 나머지는 3년 3천. 1년 1천, 3년 3천 구분하는 것도 엄청나게 나왔다고 시험에. 그리고 이제 올해는 안 나왔지만 작년, 재작년 계속 나온 게 이거라고요. 포상금 주는 거. 이 금지행위 체계도에서 조작단가 제유예 포상금 준다. 나머지는 포상금 안 주고. 그러니까 이 체계도에서 무려 세 가지가 문제가 된다니까요. 중개의뢰인 적용되는 거, 적용 안 되는 거, 1년 1천, 3년 3천 나누는 거, 그리고 포상금 주는 거, 안 주는 거, 조작단가 제유예 포상금 준다. 조작하는 거, 단체 구성 담합하는 거, 조작하는 게 거래가 완료된 것처럼 꾸미는 거, 조작하는 거, 단체 구성 담합하는 거, 제한하고 유도하고 방해하는 거, 포상금 준다. 나머지는 포상금 안 준다. 포상금 주는 거는 제가 정확하게 외우고 있으라고 그랬어요. 무양 아닌 부양, 조작단가 제유예. 됐고. 그 다음에 이제 1년 1천. 1년 1천은 외우셔야 돼. 1년 1천은. 3년 3천은 그냥 읽어보고요. 1년 1천은 외우시는 거야. 근데 억지로 안 외워도 돼요. 1년 1천은. 왜냐면 2만 들어가면 되니까. 2, 2. 우리 2만 들어가면 1년 1천. 이중등록, 이중소속, 이중사무소, 임시중개시설물 이거 보이잖아. 그리고 양도대여, 양수대여, 양손, 양팔 두 개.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뭐가 있죠? 알선, 알선한 거. 알선한 것도 1년 1천. 자격증, 등록증, 알선도 1년 1천. 거기 알선도 1년 1천이다. 그것도 적어놔야 돼. 이제 5번, 6번, 5번, 6번 등록증 양도되어 양수되어 자격증 양도되어 양수되어 뒤에 가로하고 알선한 자, 알선한 자 적어놔야 돼. 알선한 자도 1년 1천. 알선 두 글자니까 1년 1천. 알선한 자도 적어놔라. 등록증 양도되어 양수되어 뒤에 가로하고 알선한 자. 6번에 자격증 양도되어 양수되어 뒤에 가로하고 알선한 자 적어놓자. 그 다음 아닌 자 시리즈. 아닌 두 글자니까 1년 1천. 그리고 비밀누설 둘이서 소곤소곤 1년 1천. 그리고 얘는 반의사 불벌죄였죠. 원칙은 처벌, 합의 보면 불처벌. 반의사 불벌죄, 비읍 비읍. 비밀누설만 반의사 불벌죄 그렇게 했던 거고. 그리고 의사, 의사. 의뢰받지 않은 거 공개하고 의뢰받은 것과 다른 게 사람 차별한 거, 차석은 2등한 거, 차가 2다. 차가 2. 의사, 의사. 그리고 인원수 제한 위반해서 중개업 5조 고용한 거. 절등치 플러스 1년 1천. 인원수 제한 이것도 여기 2가 보이잖아요. 인원수 제한.
인원수죠. 이거 절등치 플러스 1년 1천. 개공, 소공 합한 수의 5배를 초과할 수 없다. 개공이 혼자 하면 5명까지 고용할 수 있는데 6명을 고용하면 위반이라고요. 그럼 절등치에다가 1년 1천까지. 그리고 명초 판매 그렇게 하는 거고 됐고. 그래서 1년 1천은 억지로 외우지 않으셔도 그냥 돼요. 됐고. 제일 주의사항이 뭐다? 요거 인원수 제한 위반해서 중개보조원 고용한 거. 올해 안 나왔으니까. 자격증, 등록증 양도되어 알선한 자는 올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올해 신설 개정된 내용 중에서 유일하게 나온 게 그거야. 자격증, 등록증 양도되어 양수되어 알선한 자, 알선한 자 1년 1천. 그것도 합격노트에 없으면 적어주면 된다. 알선한 자. 그리고 양벌 규정도 재방송이죠. 고용인 잘못으로 벌금 따오는 거. 징역은 안 받고 벌금만 따오니까 징역 선고 안 받고 벌금만, 벌금도 무과실이면 안 받는다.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주의 감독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무과실 벌금 안 받는다. 그리고 양벌 규정으로 벌금 선고 받더라도 결격사유 아니다. 양벌 규정은 동그라미 2번, 3번 두 가지만 외우고 있으면 끝난다고. 무과실이면 벌금 안 받는다. 또 양벌 규정으로 벌금 선고 받더라도 고용인 잘못으로 벌금 받는 거니까 결격사유는 아니다. 그 두 가지 됐고, 그 다음 이제 과태료. 자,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두 가지가 있고, 500만원 이하 과태료는 참고, 100만원 이하 과태료가 필수. 자, 외울 거 네 가지예요. 절등치, 자격 취소, 1년 1천, 그리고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네 가지. 필수로 외우시는 거야. 자, 500 과태료는 덩치가 큰 애들이 받는 거예요. 협회, 거래정보사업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근데 개공이 받는 게 네 가지가 있네. 2번, 3번, 4번, 5번. 그래서 다시 화면 보시면, 자, 개공이 부당한 표시 광고 있어요. 500 과태료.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무, 없는데 있는 것처럼 광고한 거. 있지만 중개대상 될 수 없는 거. 있지만 중개 의사가 없는 거. 무가 세 가지. 거짓 광고, 과장 광고, 누락 은폐 축소하는 광고, 거래 질서를 해치거나 피해를 줄 우려가 있는 광고, 무지 과장하고 축소해. 부당한 표시 광고, 500 과태료. 그리고 개공이 확인 설명 똑바로 못한 거, 500 과태료. 성실 정확하게 확인 설명하지 않거나 설명의 근거자료 제시하지 않은 건 확인 설명을 똑바로 못한 거, 500 과태료. 이게 소공이었으면요, 자격정지. 확인 설명을 아예 안 했다. 그러면 개공 500 과태료예요. 소공은 잘라버리면 되고. 확인 설명 똑바로 못했다. 개공은 고민할 필요 없어. 500 과태료. 소공은 자격정지라고요. 그래서 소공 때문에 아예 설명을 안 한 건지 똑바로 안 한 건지 봐야 된다. 지금은 확인 설명 똑바로 안 한 거. 개공은 500 과태료. 그러니까 1번, 2번은 개공만. 소공은 해당 사항이 없어. 1번, 2번은. 3번은 개공, 소공 둘 다. 연수교육 받지 않으면 500 과태료. 5연수. 연수교육 500만원 이하 과태료. 5연수. 개공, 소공 둘 다. 4번은 중개보조원이 고지 의무 위반한 거. 자기가 중개보조원인 거 미리 고지하지 않은 거. 그러면 중개보조원 500 과태료고 개공도 함께 500 과태료. 근데 개공은 무과실이면 과태료 안 받는다. 중개보조원은 그냥 빼박 500 과태료. 개공은 함께 500 과태료인데 무과실이다. 그럼 과태료 안 받는다고. 개공만. 개공이 무과실일 때 중개보조원도 과태료 안 받는다. X. 개공이 무과실이면 개공만 과태료 안 받는다. 중개보조원은 그냥 빼박이에요. 500 과태료. 이렇게 됐고, 그 다음 100만원의 과태료는 개명신고증 반납, 과과. 이름 바꾸는 신고하고 옛날 민증 반납하자. 그리고 과과. 개명신고증 반납, 과과. 외우셔야 돼. 게시하지 않은 거. 게시하지 않은 거. 등록증, 자격증, 신고확인서. 원본 게시죠? 분사무소는 신고확인서니까. 원본 게시. 원본 게시라고 되어 있는 것만 원본 게시예요. 사업자 등록증은요? 그냥 사업자 등록증 게시야. 원본 사본 말은 없어요. 그것도. 그리고 소공자격증도 원본 게시죠? 소공자격증도. 자, 소공자격증 원본을 게시하지 않았어요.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게시하지 않았으니까 누가? 개공이. 소공이 아니라 개공이. 게시 의무는 개공에게만 적용된다. 소공자격증도 개공이 거는 거다. 또 기억이 안 나. 기억이. 했었다고요, 다. 그래서 게시하지 않은 거, 그리고 개명, 명이 세 가지예요. 사무소 명칭, 성명 표기, 그리고 표시 광고에서 명시사항 위반한 거. 명이 세 가지. 사무소 명칭, 그리고 성명 표기, 그리고 표시 광고 시 명시사항 위반한 거. 자, 특히 표시 광고 관련 제재. 지금 무한 반복할 거야. 무한 반복. 나중에 뭐 따로도 하고 할 거예요. 계속. 이거. 그럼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 개공이 표시 광고할 때 명시사항 위반했다. 개명신고 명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얘는 이 명시자를 써주니까 우리가 금방 눈치를 챌 수 있어. 개명신고증 반납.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는 필수로 우리가 외우니까. 명시사항 위반 100과태료 포상금 안 준다. 근데 부당한 표시광고는 500과태료 포상금 안 주는데 얘는 뭐가 부당한 표시광고인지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 아까 무지과장하고 축소해 그거. 왜냐면 부당한 표시광고 이렇게 안 써주니까. 얘는 명시자를 써주는데 얘는 부당한 자를 안 써준다고요. 우리가 외우고 있어야 돼. 무지과장하고 축소해. 그럼 부당한 표시광고 500과태료 포상금 안 준다. 개공 아닌 자가 아닌 두 글자 표시광고했다. 1년 1천 포상금 준다. 제재도 중요하고 또 포상금으로 연결되니까 또 중요하고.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 개명신고, 사무소 이전 신고, 휴업 폐업 재개 변경 신고, 개명신고, 사무소 이전 신고, 휴업 폐업 재개 변경 신고. 휴업은 3개월 초과 휴업만 신고하는 거죠. 그러니까 2개월 휴업하면서 신고를 안 했더니 백과태료. 그거는 말이 안 된다. 신고 안 해도 되는 거잖아. 2개월 휴업은 백과태료. 그거 아니다고. 그거 뭐다? 보이스피싱. 관공서 사칭해서 막 보이스피싱 하는 거야. 3개월 초과 휴업이 신고하는 거고, 신고하지 않으면 백과태료. 그리고 고용신고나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업무정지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고스톱 이렇게 불러. 고스톱. 고용신고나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정지. 고스톱. 고스톱. 신고인데도 정지. 업무정지. 고스톱. 고용신고, 고용관계 종료신고는 고스톱. 스톱이니까 정지. 업무정지. 그리고 증반납 두 가지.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 등록 취소, 등록증 반납인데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이 긴 이유는 사유서가 있으니까. 사유서를 안 내거나 거짓으로 내도 백과태료. 등록 취소, 등록증 반납은 사유서가 없다. 개명신고증 반납, 그리고 과과. 과과가 밑에 박스 이거죠. 이것도 했던 건데 중개 완성 시에 쌍방 교부하는 게 세 가지예요. 거래계약서, 확인설명서, 관계증서 4번. 이게 이제 보험 등거, 공제면, 공제증서. 그거. 세 가지 쌍방 교부예요. 다른 건 교부가 아니라 그랬어요. 또 교부하는 거랑 제시 다르다 그랬죠. 제시는 뭐야? 제시. 교부는 주는 거잖아요. 제시는 1번 눈눈안나. 그 시커멓게 생긴 좀 부담스러운 언니 있잖아. 제시. 2번 보여주는 거. 2번 보여주는 거. 제시는 보여주는 거다. 등기사항 증명서 이런 거는 제시 보여주는 거지 교부가 아니라고요. 등기사항 증명서, 건축물 대장, 토지대장 이런 것들은 제시 보여주는 거고 교부하는 건 이렇게 세 가지다. 교부하는 거는. 자, 거래계약서 업무정지, 확인설명서 업무정지, 관계증서 사본이니까 과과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세 가지를 쌍방 교부하는데 그 중에서 관계증서만 과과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다른 거는 서니까 정지. 거래계약서 정지, 확인설명서 정지, 관계증서는 과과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그래서 제재가 중요하다고. 중개 완성 시에 보험 관련 내용 설명하지 않거나 관계증서 안 주면 과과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그 다음 자, 우측 상단에 46페이지 우측 상단에 과태료 부과권자. 제가 이거 올해 나온다 그랬었는데 또 안 나왔네. 또 진짜 저 잡으러 와야겠다. 전 좀 맞아야 되겠다. 나온다 그랬는데.
내년엔 또 나오겠죠 뭐. 내년 안 나오면 진짜 잡으러 와. 이게 원래 한 해 건너 한 번씩 나왔어요. 근데 지금 2년 연속 안 나왔어. 과태료 부과권자가. 자, 1번 협회, 거래정보사업자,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 덩치가 큰 애들은 500과태료고 국장이 부과해요. 덩치가 큰 애들은. 우리는 동그라미 2번. 시도지사가 부과하는 거 두 가지를 외우셔야 돼. 이거 외우셔야 돼 이제. 진짜. 내년에 진짜 나올 거다. 35회 때는. 연수교육 받지 않은 거 500과태료 시도지사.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 100과태료 시도지사. 사실 외울 필요도 없어. 이해가 되죠. 연수교육 누가 실시하죠? 시도지사. 그러니까 시도지사가 부과하는 거고요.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은 누구한테 하는 거야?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그러니까 시도지사가 부과하는 거예요. 연수교육 시도지사가 실시하니까 시도지사가 부과해라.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은 누구한테 하는 거다? 교부한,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에게 반납하는 거다. 그러니까 그 시도지사가 부과라고. 이 두 가지는 시도지사. 1번, 2번 빼곤 다 등록관청. 특히 개공에 대한 거다. 등록관청. 1번, 2번 빼고 그냥 다 등록관청이야. 잘 모르겠으면 그냥 등록관청인 거야. 이렇게. 1번은 쉽잖아요. 덩치가 큰 애들은 500과태료고 국장. 2번만 외우시라고. 연수교육 받지 않은 거 500과태료 시도지사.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 100만원 과태료 시도지사. 그래서 다시 화면 보시면 개공이 부당한 표시 광고했대요. 500과태료죠. 누가 부과해? 개공에 대한 거래. 1번도 아니고 2번도 아니야. 누가 부과하는 거야? 등록관청. 500과태료라고 시도지사 그런 거 아니라고요. 개공에 대한 건 등록관청. 1번, 2번 빼고 개공에 대한 건 등록관청. 등록 취소, 등록증 반납 최근에 나왔었죠. 등록 취소, 등록증 반납 등록관청. 그러니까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 등록 취소, 등록증 반납 따로따로 있잖아요. 별개잖아. 낚이면 안 되지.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은 시도지사, 등록 취소, 등록증 반납은 등록관청. 그래서 또 결론, 거기 동그라미 2번, 응? 시도지사가 부과하는 거 그 동그라미 2번을 외우셔라. 외우셔라. 연수교육 받지 않았던 500과태료 시도지사, 자격 취소, 자격증 반납 100과태료 시도지사, 그거 외우셔야 된다. 그리고 밑에 감경 또는 면제는 부동산 거래 신고하고 와서 볼게요. 이것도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맨 밑에 있는 주의는 설명드릴게. 주의는 이건데 아직 나온 적 없어요. 자, 어떤 거냐면 업무정지를 내가 동시에 두 개를 위반을 한 거야. 근데 이제 업무정지도 기간이 정해져 있거든요. 업무정지도. 우리가 그걸 외우지는 않는 거지. 우리 자격정지는 3개월 아니면 6개월. 그래서 우리가 6개월짜리 세 가지 외우잖아요. 이중 이중 금지, 이중소속, 이중계약서 금지행위 6개월. 6글자니까 6개월 했던 거. 자격정지는 6개월 아니면 3개월. 근데 업무정지는 그 기간이 너무 복잡해. 그냥 버려. 업무정지는. 6개월, 4개월, 3개월, 2개월, 1개월 다양해. 그냥 무시해.
그래서 내가 두 가지를 위반했는데 4개월짜리랑 3개월짜리를 위반했대요. 그러면 짧은 건 의미가 없어. 긴 거를 2분의 1을 가중하래요. 그러면 2개월이네. 그래서 4개월 더하기 2개월 해서 6개월이야. 이렇게 더해서 얘한테 7개월을 주는 게 아니라 짧은 건 무시하고 긴 거를 2분의 1을 가중해서 2개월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래서 6개월 이렇게 주는 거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더해서 이렇게 9개월 주지 않는다고. 짧은 거 무시하라고. 긴 거를 2분의 1을 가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2분의 1 가중하면요, 3개월이 추가되네? 그쵸? 그럼 9개월이잖아. 아니라고. 총 기간은 6개월이에요. 여러 개를 위반했어도 업무정지를 한 번에 받을 때는요, 총 기간은 6개월인 거야. 총 기간은 6개월을 넘을 수가 없다. 정지는 최장 길면 6개월. 그러니까 여러 개를 위반해서 한 번에 업무정지 받을 때도 그냥 6개월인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뭐 하나 위반해서 걸리면요, 그냥 다 불어. 그냥 싹 다 불어. 그냥 싹 다. 저 이것도 위반했고 저것도 위반했고 이것도 위반했어요. 한 번에 받는 게 더 싸. 어차피 한 번에 받을 때 최장 그냥 6개월이니까. 괜히 나중에 또 걸리면 더 받을 수 있잖아. 뭐 하나 위반해서 걸리면 그냥 죄다 불어라. 그냥 한 번에 받는 게 더 싸게 먹힌다. 이해는 되시나요? 그렇게. 그래서 긴 거 2분의 1을 가중하고 긴 거를 2분의 1을 그렇게 해서 6개월이 넘으면 6개월까지만. 총 기간은 6개월을 넘을 수가 없다. 정 안 되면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총 기간은 6개월을 넘을 수 없다. 그것만. 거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 때는 이제 부동산 거래 신고로 넘어갑니다. 오늘 여기까지. 송빠.